잡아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그저 잘 전달될 수 있도록만 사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각각의 그 밭에 뿌린 씨앗이 같더라도 열매가 다른 것처럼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밭들이 옥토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듣는 귀를 붙잡으시고 마음을 붙잡으시고 생각을 붙잡으시고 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옆에 분하고 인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두 분씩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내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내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네. 진짜로 그렇게 믿으십니까? 네, 설교를 듣다 보면 조금 아닌 것처럼 찔림이 있을 겁니다. 네. 자, 본문 25장을 1부 때는 설명을 어느 정도 드렸는데 그때 이제 청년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성경을 좀 풀어야 되니까 이렇게 했고요. 우리 2부에 나오시는 우리 분들은 특별히 풀지 않아도 다 아실 거라 믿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생명싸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생명싸개. 이게 그 옛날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생명싸개로 붙어 있고, 최근에 나온 개역개정에는 생명 띄고 싸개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못 들어보신 단어일 겁니다. 저도 궁금해서 생명싸개를 성경 검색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유일하게 이 단어가 나오는 곳은 이 사무엘상 25장 29절 단 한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인사한 것처럼 우리 생명의 주관자, 우리 생명을 좌지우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걸 믿고 또 그렇게 고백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무슨 진화론을 통해 가지고 우리 생명이 뭐 이렇게 됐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믿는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한 창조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라는 단어가 딱 하면 떠오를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어제 제가 새벽 기도 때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의 시작도 하나님, 생명의 진행형도 하나님, 생명의 끝도 하나님이 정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듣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생명 주셨고 지금 또 그 생명을 계속 연장시켜 주시고 계시니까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서 있고 여러분이 지금 여기 앉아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이 어리석은 나발이라는 남편 때문에 이 지혜로운 아내 아비가일이 그것을 상기시키면서 하나님이 다윗 당신의 생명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죽이지 말고 지켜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읽은 이 본문의 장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을 모르는 것처럼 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렇게 사는데, 그럼 예전에, 옛날에 성경의 인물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나 보니까 똑같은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우선 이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어느 순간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맞아라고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그것을 싹 모르는 것처럼 잃어버리고 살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걸 찾습니다. 내 생명을 지켜주고 내 삶을 지켜주고 내 자녀를 지켜주고 내 건강을 지켜주고 나에게 물질의 복을 주는 그 어떤 것을 찾는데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구약에 보면 대표적인 우상이 바로 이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소처럼 생긴 거 저게 바알이고요. 그 다음에 길게 생긴 게 아세라입니다. 바알은 그 당시에 농사의 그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알 신을 섬기는 목적은 농사지었기 때문에 비 제때 잘 내리고 햇빛 잘 쐬고 해서 풍요롭게 풍작해달라는 의미 기원입니다. 그리고 아세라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다산의 상징입니다. 저기 이렇게 동글동글 지금 밑에도 그 다리 쪽도 다 그거거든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그게 뭐냐면 여자의 가슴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다산입니다. 자고로 옛날에 부자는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많은 토지와 많은 자식들이 있으면, 그러면 남들이 부러워하는 부자의 조건이었습니다. 저 두 대표적인 구약의 우상이 바로 그것을 상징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사람들이 저거를 섬기고 있는데 눈에 보이니까 너무 확 빠져드는 것입니다. 그래, 맞아. 바알이 지켜줘야 우리가 농사가 잘 돼서 내가 부자가 되지. 아, 맞아. 아세라가 우리를 지켜줘야 애를 잘 낳고 건강하게 잘 성장해서 이 넓은 땅을 또 경작할 힘을, 자식들을 얻지.
그냥 빠져버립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한 대 맞고 그 최후는 멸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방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어느 순간 저기에 훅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왕인데 왕이 우상을 들여옵니다. 아내와 함께 들여오고 아내가 막 살랑살랑 하니까 그래? 그러면 저쪽에 우리 성전 신전이 있는데 그 옆에다가 니네 신전 하나 세워, 이렇게 한 겁니다. 하나 갖고 부족해요. 이러니까 그래? 그러면 또 세워, 이렇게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한 겁니다. 거기다가 여자가 한 명만 있어도 다행인데 두 명, 세 명, 몇십 명, 몇백 명까지 하니까 한 명만 앙 해도 끝나는데 <laughs> 수십 명, 수백 명이 맨날 그러고 있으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을 모시는 이 산이 있다면 하나님의 제단 하나가 딱 있었는데 그 옆에 요게 생기고 요게 생기고 요게 생기고 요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무슨 골라먹는 아이스크림이 무슨 그 한국에 선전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사람들이 어느 산에 딱 올라가면 골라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제사 드리는 겁니다. 너무나도 쉽게 빠져버립니다. 왕이 이렇게 되니까 누구도 그 권력 앞에 무릎을 꿇습니까? 저와 같은 제사장들이 무릎을 꿇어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지파 사람들이 무릎을 꿇어버립니다. 왕이 넘어가고 제사장이 넘어가고 리더들이 넘어가니 그 밑에 있는 백성들은 아예 뭣도 모르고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이게 우리가 믿어야 될 신인가 보다. 그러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무려 40일 동안 아무런 준비도 없이 무슨 방한복이나 뭐 먹을 거나 텐트나 뭐 이런 거 갖고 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올라와 하니까 그냥 올라갔습니다. 40일이나 지났습니다. 여러분 광야 아시겠지만 낮에는 덥죠. 밤에는 정말 무지하게 춥죠. 준비는 안 해갔죠. 아무런 소식이 없죠. 그러니 밑에 있는 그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가서 이건 필시 죽은 겁니다. 살았을 리가 없습니다. 벌써 뭐 뼈만 남고 나머지는 다 동물들이 먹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어떡합니까? 모세가 여기까지 인도했으면 이제 당신이 그 바톤을 이어서 이제 우리를 좀 인도해 주십시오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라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론이 제사장인데 아론이 했던 것이 무엇이냐? 출애굽기 32장 4절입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이렇게 됐습니다. 아까 바알 모습 보여드렸죠. 애굽에 섬겼던 우상의 모습이 소입니다. 그 소의 형상을 만든 겁니다.
왜 만들었을 것 같습니까? 상상해서 만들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 어떻게 생긴 걸 모르겠고, 이렇게 요동하는 사람들을 붙잡으려니 안 보이는 하나님 아무리 외쳐봤자 안 될 것 같으니까 머리 쓴다고 쓴 게 눈에 보이는 거 하나 만들었는데, 그것이 그동안에 보고 자랐던 애굽의 소 형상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은 모르면 모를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허락해 주셔서 나오는데 강팍한 바로가 다시 쫓아올 때 그때 무엇을 갈라주셨습니까? 하나님이 홍해를 갈라주셔서 마른 땅처럼 걷게 하시고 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들은 수장시켜버리지 않았습니까? 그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목말라가지고 허억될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반석에서, 돌에서 갑자기 물이 나게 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 정도 겪었으면 눈에 굳이 안 보여도 어떨 것 같습니까? 저라면, 여러분이라면 믿어야죠. 믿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그 정도까지도 보여줬는데 <clears throat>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우리들도 그렇게 똑같이 살고 있다라는 데 있습니다. 내 인생의 100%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면 믿어 의심치 않게 보여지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닥치고 환난이 닥치고 힘든 일이 생기고 슬럼프가 있어도 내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그 하나님 그 곁은 절대로 떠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아차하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어려움이 닥치고 환난이 닥치고 힘든 일이 생기고 슬럼프가 생길 때 아차, 맞아, 내가 그랬던 적이 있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사람을 믿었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돈을 의지했고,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의 그 말에 귀를 기울였고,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헛된 우상을 섬겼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봅니다. 여러분 찬송가 보면 엄청나게 많은 가사의 내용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 가사들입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우리는 조금 약삭빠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사 얼마나 되셨다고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예, 한 100여 년 좀 넘었습니다. 얼마 안 됩니다, 여러분. 예. 100여 년 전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그것만 비교해도 바로 얼마만큼 뭐가 변했는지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100년 전에 그 한국 교회사를 뒤져보지 않아도 저 어렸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요, 목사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이었습니다. 부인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아니죠? 맞습니다. 예배에 빠지지 말라고 하면 마치 학교 빠지는 것처럼 큰일 나는 것처럼 예배 안 빠집니다. 성경 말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읽어오세요 하면 선생님은 안 읽어와도 아이들은 읽어옵니다. 그 어린 국민학교 시절, 여러분도 다 국민학교 시절, 국민학교 시절에 대학생들이 배우는 그 대학생 선교의 CCC 10단계 교재가 있습니다. 혹시 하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담당했던 선생님이 그때 그거를 아마 배우셨는지 저희들에게, 초등학생인 저희들에게 그거를 알려주셨다고 하고 오고 싶은 사람 오라 그랬습니다. 그 시간이 주일날 아침 8시입니다. 집에서 30분을 걸어가셔야 되는데 그거 한 번도 안 빠지겠다고 그 주일날 아침에 30분을 걸어가서 그 어린 게 CCC 교재, 그 대학생 보는 교재 뭐가 있겠냐마는, 얼마나 이해하겠냐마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다니까 기쁜 마음으로 가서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시절엔 찬양단하고 뭐 임원하고 한다면서 수요예배도 가고 금요예배도 가고 토요일은 연습한다고 가고 주일은 아침 일찍 나오면 밤 늦게까지 교회가 내 집이요 놀이터요 삶의 제2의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조건 해라고 하는 목사님과 어른들의 말씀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에 할 수밖에 없는 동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의 부모님이 그 모습 그대로 사셨고 교회에 있는 어른들이 그 모습 그대로 사셨습니다. 나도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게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제 나이가 약 10대였다면 지금 제 나이는 30대 후반밖에 안 됩니다. 약 20년, 한 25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100년 전을 볼 게 아니라 20년, 25년밖에 되지 않는 그 차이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이 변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민교회도 그렇죠. 저희 교회도 금요예배가 없지만 이제는 한국의 교회들도 금요예배가 이제 사라지고 있답니다. 주중에 새벽 예배가 점점 줄어든답니다. 예전에 부흥회 하면 일종의 품앗이 같았습니다. 말씀 듣기가 힘드니까 그때 되면은 여기 있는 교인들이 막 교회차 타고 가지고 거기 가서 예배 드리고, 또 여기서 우리 교회에서 부흥회 하면 다른 교회 사람들이 교회차 타고 와가지고 다 예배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요? 저희만 해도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 안에 잔치죠. 예. 하나님 말씀 여러분 쉬우십니까? 어려우십니까? 쉽다라고 하시는 분 거의 없으실 겁니다. 어려우실 겁니다. 목사인 저도 설교 준비하다 보면 이 책 꺼내보고 저 책 꺼내보고 여기 뒤져보고 저기 뒤져봐도 어려운데 쉬우십니까? 어렵겠죠. 그런데 성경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런 모임이나 자리나 성경 공부나 제자훈련이나 기타 여러 가지 등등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기도는요? 목사님, 요즘 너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의 시간에 어디 있습니까? 집에서 기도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오히려 그걸 듣는 목회자인 제 마음이 더 불붙는 것 같습니다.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 드려야 되는데, 잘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 거룩한 부담감은 제가 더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고작 20여 년 전과 지금의 모습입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신 우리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라고 고백한다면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그분을 잘 섬기는 모습도 또한 우리가 보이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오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해주실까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내가 나의 생명을 의지하고 내 삶을 의지하고 내 모든 것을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주시는 분일까? 두 번째는 그것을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생명 싸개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모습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귀한 생명을 임신한 여인의 모습입니다. 생명 싸개 하니까 저게 딱 떠오르더라고요. 저 안에는 바로 생명이 자라고 있습니다. 엄마는 이 아이를 자신의 뱃속에서 잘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참 희한한 게 있습니다. 임신을 하신 분들은 뭔가 이렇게 위협이 닥쳐오거나 사고가 나면 보통 자신의 몸에는 자기네 얼굴을 이렇게 방어하는 게 아니고요. 아기가 있는 이 배를 감싼답니다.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자기 안에 있는 이 생명을 먼저 자기 몸보다 먼저 지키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생긴지도 아직 모르는데, 그저 내 뱃속에서 뭔가 콩닥콩닥 거리고 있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내 생명보다 그 아이를 먼저 지키는 겁니다. 태어나고 난다면 어떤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끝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포대기 기억하시죠? 오늘 친절하게 이렇게 다 사진 다 마련했습니다. 포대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예. 기억이 새록새록 하시죠? 저 포대기에 여기 있는 여러분 다 동일하게 저 포대기 속에 아기와 같은 때가 있었습니다. 그죠? 저 포대기는 뱃속에 있었을 때보다 좀 불안한 게 많습니다. 우선은 다 안 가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애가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어떻게 됩니까? 몸이 균형이 자꾸만 뒤로 넘어가려고 해가지고 힘듭니다. 근데 저 포대기를 보면 저것 또한 생명싸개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저 안에 있으면 저 아기는 세상에 무슨 소음이 들려도 졸리면 잘 잡니다. 엄마 등이 무슨 최고급 침대도 아닌데 그저 엄마가 이렇게 포대기에 감싸안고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주면 어느샌가 세상에서 제일 편안한 곳인 걸로 생각하며 정말 가장 편안한 얼굴 미소를 지으며 잠이 드는 장소가 바로 저 포대기였습니다. 아이가 그렇게 편안하게 잠을 자는 동안에, 그러나 지금 커서 생각해 보니까 아이가 편안하게 자는 그 순간에 나의 어머니, 여러분의 어머니들은, 우리의 어머니들은 어깨가 짓눌리도록 아프셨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셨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만 해도 저 포대기에 저를 업고 시부모님이 밭에 나가서 밭 가꾸라고 해가지고 가서 밭을 가꾸셨답니다. 서울로 도시로 오셔서부터는 저희 부모님이 이제 리어카 장사를 하셨는데 그때도 아직 다 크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어머니는 포대기에 저를 메고 추운 날은 잠바 들쳐 업고 덮고 그리고 리어카 끌고 장사하셨답니다. 그런갑다 하고 생각했는데 좀 커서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힘드셨을까 생각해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어머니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희한한 건 그곳에 있으면 세상의 소음이 들리지 않고 세상에 악한 것이 들어오지 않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편안하고 가장 행복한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또 다른 생명싸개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노아의 방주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도 손수 만드셨지만 안타깝지만 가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이 심판하시기로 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 가족들, 그 다음에 정해진 숫자의 동물들만 살리고 나머지는 다 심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가 돼서 비가 내리고 이제 배 안으로 들어갑니다. 창세기 7장 16절 중간부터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되어 있습니다. 보통 문은 누가 닫습니까? 들어간 사람이 닫죠. 여러분 집문 누가 닫으십니까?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이 닫아야 됩니다. 차문도 마찬가지고요. 닫아야 되는데 이 노아의 방주는 누가 닫으셨냐? 하나님이 친히 닫으셨습니다. 깨달는 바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이 친히 닫으셨기 때문에 여는 것도 누가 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 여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비가 막 엄청나게 오고 막 물결이 치고 파도가 치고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물건이 떠내려가고 하는 그 와중에도 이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그 동물들은, 가족들은 어떻게 됩니까? 머리털 하나 상치 않고 건강하게 무사하게 나중에 때가 돼서 하나님이 그 문을 여셨을 때 바로 땅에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싸개의 능력이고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친히 닫으셨고 하나님 친히 여셨기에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방주를 해할 수 없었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방주 안에 있는 사람과 동물들을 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결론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생명싸개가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면 우리가 어디 안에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생명싸개 안에 들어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마치 갓난아이가 어머니 뱃속에 어머니가 업어주신 그 등이 아무리 세상에서 시끄럽고 뭐하고 한다 할지라도 가장 안전하고 평안했던 것처럼 우리의 세상이 시끄럽고 내 삶에 문제가 많고 어려움이 있고 눈물 날 일이 많아도 하나님 생명싸개 안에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은 다 들리지 않고 나를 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결정하시겠습니까? 어떻게 결단하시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 생명싸개 밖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생명싸개 안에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때 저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해할 수 없는 그 안전한 그곳에 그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과연 그 하나님 생명싸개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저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을 이제